저는 어릴 때부터 지옥이 두려웠습니다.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간다는 말을 듣고 믿어야겠다고 생각하며 애썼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제 마음에 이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. 나는 정말 단 하나의 죄도 없는가? 그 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, 다 이루었다. 그 말씀이 번개처럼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. 그리고 저의 마음속에 조용하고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. 아, 참으로 내 죄를 모두 갚아주셨구나. 그날 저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믿게 되었습니다. 나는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이구나. 주님, 당신은 저의 진정한 주님이십니다. 이 고백이 마음속에서 저절로 나왔습니다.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안도감과 감사, 감동과 경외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. 그리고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. 경건한 침묵 속에서 흐르는 눈물이었습니다. 이것이 저의 첫 구원의 만남이었습니다.